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요즘 유행인 요괴워치 카드와 제 친구들이 갖고 있어서 한번 사볼까 했던 원카드, 아임스타 원카드를 오늘 한번 개봉해보려고 해요. 네, 일단은 동영상 찍어 보려고 하는데 이미 뜯어져 있어서 일단 아임스타부터, 요괴워치부터 개봉을 해볼게요. 과연 안에 뭐가 들어있을지. 덜 잘렸네. 저는 요괴워치 관심 없고 제 동생에 의해서 한번 사본 거랍니다. 한번 개봉을 해볼게요. 암하계승과 무사맨, 인면견, 쏘다비, 그것은 환상도사, 고뿔떡, 지바냥, 뽕쟁이, 이렇게 8장 있어요. 이번엔 아임스타 카드. 아임스타 카드는 맨 처음에 이렇게 돼 있네요. 맨 뒷장은 이렇게 돼 있고, 한번 빼볼게요. 이 카드인데 엄청 많아요. 여러가지 얼굴에 마린이, 뒤에 이거 마린이인가 맞나? 얘가 유리고 얘가 마린이, 라임이와 마린이, 유리, 얘 이름 뭐였더라? 어쨌든 모르겠고, 유리, 유리, 여기 마린이, 몰라. 유리, 라임이, 이게 뭐였지? 얘도 모르겠고, 얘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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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잠깐만요. 네, 이때까지 산 거 총 이만큼 몇 개인지 세어보지 않았어요? 모르고, 이게, 네, 일단 이렇게. 또, 슈. 아, 그렇지, 보라였다. 보라, 네, 그렇지, 슈, 보라. 마리미, 라이미, 슈. 몰라. 얘는 에이미, 슈. 진짜, 저 보라색 머리 뭐였더라? 슈, 에이미, 슈, 라이미, 에이미, 에이미, 슈, 라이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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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르겠고, 모르겠고, 아니, 알고, 모르겠고.
일단 이게 아닌데? 내가 원하던 건 이게 아닌데? 내가 원하던 건 이게 아닌데. 이게 포커 게임인가봐요. 이거 썼고 여기 위에 보면 Q 하트 10 돼 있잖아요. 하트 7, 하트 6, 하트 10 그렇게 돼 있어요. 이게 포커 게임이에요. 아임스타 포커 게임. 포커 게임 이거 그거 뭐지? 지금 제가 이거를 얘도 있었나? 모르겠어. 다 모르겠어 나. 포커 게임이었어요. 포커 게임. 포커 게임인 줄 누가 알았어? 내가 몰랐는데. 이게 원카드가 포커 게임이었나? 나도 모르겠는데. 이거 필요 없어. 버려. 버리고 포커. 뒤에는 다 똑같고. 마린이부터 시작해서 얘는 이렇게 됐고, 자, 얘네들은 이런 거는 한 개만 걸려서만 다행이고, 레전드는 없었고, 프리티 소환, 불가사의 소환, 불개족 소, 불개 소환, 불개 소환, 불가사의 소환, 프리티 소환, 불개 소환. 모르겠네 모르겠네 신기하네. 우리는 모두 다 신났네. 안 하겠음. 귀엽지? 우리는 친구지. 진짜 신나지? 불쾌 불쾌 불길해 불길해. 이것도 이것도. 안녕.